우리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 같이 봅니다. 우리 사도행전 6장 7절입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이 말씀이 이끄는 능력이 우리의 삶의 기초가 돼야 되겠죠. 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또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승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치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기초가 돼야 되겠죠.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그랬어요. 이 말은 은혜 베풀 자에게 하나님은 마땅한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랬죠. 출애굽기 33장 19절 말씀에서와 같이 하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자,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겠다 그랬어요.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푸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실 때 하나님께 주신 이 약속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그 반석 위에 너희는 서라 그랬어요. 우리가 그 반석 위에 설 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반석 위에 설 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언약이 성취되어진 바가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성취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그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여호와의 모든 것이 내 앞으로 지나가게 되어진 것을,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모든 선한 것이 내 앞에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붙잡겠죠.
그걸 붙잡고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내 앞에 여호와 이름이 선포되어질 때 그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기사와 표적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그것을 알 때, 보고 알 때 우리는 그 이름을 붙잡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처럼 너희는 그 반석 위에 서라 그래서 이 반석은 내 곁에 한 장소가 있다 하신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땠습니까? 인본주의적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 죄 속에서 아직도 여전히 살아가는 겁니다. 죄에 대하여 하면 그를 믿지 아니함이라 그랬어요. 그 믿지 않음으로 인하여 불순종이 일어나는 것이고, 믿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인본주의적 방법들이 나오고 인본주의적 방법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 믿지 아니함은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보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하실 때 그 선한 일 앞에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나름 방법을 찾아서 나름 그 방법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뭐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법이 악한 일이 아니라 세상 기준으로 볼 때 좋은 일이라 선한 일이라 볼 때 그 열심을 다해 노력하며 살아갈 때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선을 행하실 때, 그것을 보이실 때 우리가 알지 못하고 우리가 보지 못하니까 다른 거를 하는 것과 같은 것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은혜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입니까? 또한 아무리 선하고 세상 기준으로 볼 때요, 아무리 잘한 일이라 할지라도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죄악 가운데, 이 죄 가운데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6장의 본문 배경에서 보면 이와 같은 그 흐름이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까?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그 이전에 뭐 아나니아의 삽비라, 그 도둑질하는 사건이 나오죠. 그들이 왜 도둑질을 했을까요? 보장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그들이 살 길을 찾은 겁니다. 그 방법이 비록 세상 기준을 볼 때 잘못된 방법이죠. 도둑질하니까. 그런데 이 또한 세상 방법, 세상 기준에서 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볼 때는 무엇입니까? 도둑질하는 그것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것이죠. 스스로 살 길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선한 일을 그 앞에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스스로 살 길을 찾아갈 때 도둑질해서 자기 안위를 돌보는 겁니다. 보장받게 하는 겁니다. 보장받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교회 안에 많은 갈등과 분란이 있었어요. 또 이들이 실제 믿지 아니하는 그 상황 속에서 삶 속에 일어나는 사건, 어려운 문제들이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그들의 마음을 황폐하게 하죠. 구렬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미혹할 때 그들이 사로잡혀 교회 안에서 믿음의 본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의 요구를 하는 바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 갈등, 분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교회 안에 갈등과 분란이 있을 때 동조하는 겁니다. 동조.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의 분란과 갈등까지도 허락하실 때 하나님은 그 속에서 보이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은혜 베풀 자 은혜 베푸신다니까요. 긍휼히 여길 자, 곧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모든 선한 것을 그 앞에, 교회 앞에 지나가게 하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그 앞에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합니까? 동조하는 거예요. 그 분란과 갈등에 동조해서요. 자, 교회를 어지럽히죠. 거치는 자가 되어지죠. 자, 그러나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제 교회 밖에서 외부적으로 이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자, 물리적인 박해를 하는 거죠. 잡아가고 고문하고.
그리고 실제 잡아간 이 대제사장, 이 사두개인 이게 합심하여서요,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는데요, 뭐라고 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행하지 말라 그랬어요. 협박했다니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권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의 권력을 가지고 협박했다니까요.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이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낙심했어요. 낙심을 했다니까. 좌절을 했다니까. 절망했다니까. 두려워했다니까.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푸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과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모든 선한 일을 그들 앞에 지나가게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보지 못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낙심하는 거예요. 좌절하는 거예요. 절망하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 핍박에 두려워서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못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운 나머지 예수 이름을 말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운 나머지 그들이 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있을 때, 혼자 집에 있을 때도 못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운 나머지. 누군가 어디서 보고 있지 않을까? 누군가 내 기도 소리를 듣지 않을까? 하고 두려운 나머지 혼자 있는데도 못한다니까. 자, 결국은 오늘 본문의 6장에서 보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 베풀 자에게 베풀어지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돌보시고 은혜 베푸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그들 앞에 지나가게 하실 때 그 중에서도 붙잡는 자들에게, 따라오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능력을 행하시는 겁니다. 그랬더니요, 이 5천이나 더, 5천 명이죠. 5천 명이나 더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그 속에서 수많은 어려움 당한 자들이 이 함께 하는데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고 서로 돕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때에 따라 필요에 따라 분배하고 또 조절을 하는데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그 중에 이제 이방인들이 대부분 주로 오다 보니까 그 이방인들에게 먼저 이 구제를 행하고 하는데 누가 빠지게 되어졌어요.
이 로마에서 온 이 이방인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헬라파 사람들이 빠진 겁니다. 그랬더니 이게 난리가 난 거죠. 왜 우리만 빼냐고, 차별한다고, 우리를 소외시킨다고. 이게 그러다 보니 히브리파, 헬라파 그 안에서도 이게 나눠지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옛 출신, 옛 소속. 그 지금 말한 대로 하면 뭐 한 가문이 교회 왔잖아요. 지금 말대로 한다면 한 가문이 교회 왔는데 뭐 무슨 일이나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다가 이게 다 할 수가 없어서 조절을 하는데 이 한 가문이 빠진 거예요. 이유가 있으니까요. 빠졌겠죠. 그런데 이 가문이 들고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교회 내 분열이 일어나. 그런데 여기서 무엇을 나타내는가? 원망했다니까요. 이들이 원망을 했다니까요. 하나님은 은혜 베풀 자에 은혜 베푸신다 약속하셨는데 그걸 놓치는 겁니다. 그걸 믿지 않는 겁니다. 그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니까. 은혜 베풀 자에 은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은혜 베풀 때, 은혜 주실 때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호와의 모든 선한 일을 그 앞에 지나가게 하실 때 여러분들은 그걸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들이 볼 수 있었고 이들이 따를 수 있었던 중요한 열쇠는 바로 자, 이들이 이 말씀에 집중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얘기해 보면요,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그 분란에 동조하는 사람들, 그 박해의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 그래서 예수 이름조차도 부르지도 못했던 사람들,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분열에 원망하는 사람들, 뭐 옛 출신, 뭐 옛 소속, 뭐 이거 꺼내면서요 자기의 보장권을 행사하는 이런 원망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결국 무엇입니까? 말씀을 놓쳤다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우리 앞에 지나가게 하실 때 그걸 보지 못하게 놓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요 우리에게 떨어뜨리실 때 이 사탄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자꾸 뺏어가는 거예요.
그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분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길가에 떨어지게 만들고, 돌짝밭에 떨어지게 만들고, 엉겅퀴에 떨어지게 만들어서 자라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세상 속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일어난 사건, 문제, 자, 그거는 누구에게나 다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 속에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푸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삶에서 우리는 자꾸 분산돼 있어요. 다른 걸 바라보고 다른 거에 몰입돼 있고 집착돼 있거나 아니면 이것저것에 분산돼 있어요. 전혀 못하는 게 무엇입니까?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다른 건 잘하면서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데 반대로 말씀에 집중하는 자, 이 말씀에 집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선한 것을 그 말씀에 집중하는 자 앞에 지나가게 하실 때 그걸 눈앞에서 보게 하신다니까. 그 붙잡게 되어지고 따라가게 되어지죠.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실 때 그 이름의 비밀을 눈앞에서 보게 되어진다니까. 따라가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에 집중하면요, 이 들음, 여러분 이 시간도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그래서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아무리 힘들고 피곤하고 막 해도 깨어있으라, 막 몸부림쳐야 돼요, 사실은요. 왜요? 이 들음에서 지적 성장이 돼요. 우리가 듣지 못하면 모릅니다. 모르면요, 우리는 와 있는 것도 모르면요, 다 놓치는 겁니다. 전혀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몰라서 못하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우리 지금 살아가면서도요, 뭐 작은 돈이지만은요, 몰라서 못 받는 돈 많아요. 알면요, 받는다니까요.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지역 사회에서도 뭐 이렇게 막 널리 알려지는 뭐 이런 민생 지원, 뭐 이 지원금이다, 뭐 아니까 여러분들 다 신청해서 받지 않습니까? 근데 자잘자잘한 것들은 몰라서 못 받는 것들 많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치가 그렇다는 거예요. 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몰라서 놓치는 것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는 거거든요. 들음에서 이 지적인 성장이 돼요. 우리가 아는 만큼 믿는 겁니다, 사실은요. 모르니까 못 믿는 거예요. 못 믿는 것은 못 들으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들음에서 지적 성장이 되어질 때 바로 마음에서, 여러분들 이게 지적 성장이 되어지면 이게 이제 마음에서 시작되어질 때가 옵니다.
그때 이 마음에서 이 믿음, 이 믿음의 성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뭐 주면 하고 뭐 안 주면 안 하고, 밥 주면 교회 오고 밥 안 주면 교회 안 오고, 그 사람 뭡니까? 아, 교회 오면 밥 준다더라. 그래서 그런 거죠. 그런데 그게 시작일 수 있어요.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들음에서 이 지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어지면 맨날 남아있는 거예요. 교회는 밥 주는 거예요. 밥 안 주면 교회 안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음에서 믿음의 성숙이 일어나면 무엇입니까? 밥을 주든 안 주든 교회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요, 이 믿음의 성숙입니다. 마음에서 믿음의 성숙이 일어나면요, 나중에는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해져요. 단단한 음식을 먹게 되어진다니까. 전에는요, 골라 듣는 거예요. 들음도요, 이게 나하고 맞고 안 맞고, 내가 좋고 안 좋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안 되고. 그런데 이 마음에서 믿음의 성숙이 되어진다 하는 것은요, 단단한 음식을 듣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면 이 순종에서 이 견고한 터가 세워지는 거죠. 누가 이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고 이삭에게 샘의 근원을 주셨다니까. 이 순종에서 견고한 터, 그래서 우리에게 계시로 알게 하신 바 믿음의 선진이 남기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라 그래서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그때 우리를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그래서 견고하게, 능히 견고하게 하신. 자, 이처럼 이 순종에 우리가 견고하게 능히 이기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성령과 지혜로 충만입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요, 이 순서라 그럴 수 있어요. 시간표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 말씀에 집중한 자들이 뭐 했어요? 다 싸우고 있는데 예배의 단을 쌓았다니까. 막 다투고 막 자기 거 챙기고 막 이 도둑질하고 원망하고 막 불신앙하고 서로 막 갈등하고 이간하고 하는데 그 중에 예배의 단을 쌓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이 사람들은요, 이 겉사람은 낡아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면요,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새 사람. 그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 생명이 임하는 거예요. 그 부활 생명이 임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들이 무엇입니까? 사람 소리, 세상 이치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의 음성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 하나됨의 이 평안, 다시 말해서 하나됨의 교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맨날 만나면 뭐가 누가 어떻다, 교회가 어떻다, 목사가 어떻다, 뭐 환경이 어떻다, 뭐 시스템이 어떻다, 다 이간시키고 분리시키고 파괴시키는 교제. 그게 세상 교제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6장에서 이 5장에서 지금 일어나는 그 사건 속에서도 이 하나됨의 평안, 그 하나됨의 교제를 이루는 자들이었다니까. 그들이 교회를 지키고 그들이 교회를 살렸다니까. 그것은 즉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모든 일을 그 앞에 행하실 때, 그걸 지나가게 하실 때 그걸 붙잡고 그 하나님의 선 안에 들어오게 되니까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럼 이게요, 이 사랑의 나눔이요 되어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교회 안에서도 그리고 교회 밖에서도 가는 모든 걸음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이 나눔이 되어져. 하나님은 그 속에서요, 이 생명을 나누게 하시는 거죠. 이 생명이요, 나눠지면 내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가 둘이 되어지는 거예요. 둘이 넷이 되는 겁니다. 소멸되는 게 아니에요. 나눠지는 거예요. 이 생명운동이라 하죠. 그러면서 오늘 자, 기름 부음, 자, 기름 부음 받은 삶이 오늘 소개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느니라. 이렇게 되어진 배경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이 이후에 기름 부음 받은 이 삶이 우리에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스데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함이 현장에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보여진 게 뭡니까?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는 거죠. 또 여러분들 이 빌립, 그가 주의 성령을 받고 주의 음성을 따라 말하고 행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 사마리아 땅에 들어갈 수도 있었고 그 성에 큰 기쁨을 맛보게 되어지고, 또 그 에디오피아를 살릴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만날 수도 있게 되어져서, 그래서 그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요, 그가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사람으로 세움받아 그 에디오피아로 돌아갈 때 하나님은 그 에디오피아의 그 내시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어진 배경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빌립이요, 성령의 충만함, 주의 성령을 받고 주의 음성을 따라 그랬어요. 주의 음성을 따라. 그러니 8장 26절에 주의 사자가 빌립도, 29절에 주의 성령이 빌립에게. 그리고 수많은 이 흩어진 자들, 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랬어요. 자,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이죠. 우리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약속입니다. 이미 이들이 지나가기 전부터, 이들이 나가기 전부터 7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느니라. 이게 지금 엄청난 안 좋고 불안정하고 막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니까, 택함 받은 자를 주신 약속이라니까. 결국 하나님은 이 세계를 복음화하는 선교의 일이 이루어지게 되시죠.
긍휼히 여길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오늘 또 말씀에 집중하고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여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을 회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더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말씀에 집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성령으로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힘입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삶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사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 얻을 자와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오직 말씀을 붙잡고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기를 바라며 오늘 또 현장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나아가는 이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